안녕하세요. 에스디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림씨아이에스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공개해드리고 있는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극히 한정된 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놔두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보의 질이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선도 세력의 동향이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으로 큰 도움을 주고도 있죠. 아, 다만 이러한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보유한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의 급등락이 나타나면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활발한 세력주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비하인드 스토리를 갖추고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드림씨아이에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림씨아이에스 현재 홈페이지 화면이 나오고도 있는데요. 일단 이 드림씨아이에스는 임상시험 전문 플랫폼 씨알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동안 시장이 좋지 않았었죠. 물론 오늘은 낙폭에 따른 반등 시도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이 모처럼 만에 이 퍼센트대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은 최근 시장, 아, 일단 무기력한 하락세가 진행이 됐었는데 이런 가운데서도 동사의 경우에 아, 일단 팔월 이후부터 거침없는 상승세가 진행이 되면서 연중 최고치를 갱신해가는 그런 기염을 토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동사의 경우에 일단 그 무상증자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무상증자 한 주당 세 주를 일단, 아, 교부를 하는 그런 무상증자가 있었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상승세가 진행이 되어 왔었는데, 어, 일단 그 무상증자의 경우에, 음, 일단 주식수가 늘어나지만 결국에 일단 그 주가 수준은 낮아진다라는 측면에서, 어, 뭐 큰 변화는 없겠지만, 어, 권리락 이후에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는 무엇보다도, 어, 주가가 큰 폭으로 낮아지기 때문에 이전에 비해서는, 어, 증자를 한 만큼 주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가 싸 보이는 착시 현상 때문에, 어, 일단 급등세가 펼쳐지게 되죠. 따라서, 어, 일단 그 동사의 경우에 무상증자 권리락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됐는데요. 이 권리락이 발생한 이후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 오늘도 역시 강세로 출발했다가 현재는 상승에 대한 탄력성이 다소 좀 둔화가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죠.
현재 구 퍼센트가 상승한 팔천이백 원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단 동사의 경우에는 그 신주 상장 예정일이 시월 삼십일입니다. 신주 상장 예정일. 신주는 시월 삼십일에 상장이 되는데, 어, 일단 이 영업일 이전에 권리 매도가 가능하죠. 따라서 이 영업일 이전을 보면 시월 삼십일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영업일 이전 기준으로 본다면, 본다면 시월 이십육일에 이제 신주 권리 매도가 가능하다라는 점을 감안을 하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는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사십억에서 한 육십억 가까이, 아, 일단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있죠. 올해는 상반기 이백사억 정도의 매출에 일단, 어, 영업이익은 일 분기에 오억 정도를 기록했다가 이 분기에는 오억 정도 손실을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어, 일단 그 이 분기까지 매출은 다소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영업이익은 감소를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효율적인 경영체제가 유지가 되고 공격적인 영업활동을 통한 다양한 임상 프로젝트를 수주함에 따라서 매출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앞으로 엠앤에이 등 신규 사업과 글로벌 임상 진출 등으로 성장세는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어, 일단 동사의 경우에, 어, 자회사 인허가 컨설팅 전문업체인 메디팁이, 어, 일단 아이피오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지고 있죠. 이 메디팀의 경우에, 에, 지난해 그 지분 팔십구 퍼센트를 인수하면서 자회사로, 어, 편입을 시켰는데요. 이 메디팀의 경우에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매출 육십오억 원에서 매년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어, 지난해는 팔십팔억 원 매출을 기록했고 올해는 백삼십억 이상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죠. 영업이익도 매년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그런 모습들을, 어, 보여주면서 성장 흐름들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이 자회사인 메디팁의 아이피오도 역시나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주가가 그동안 전체적인 지수가 무기력한 하락을 보이는 가운데서도 동사의 경우에 지난 칠월 말만 하더라도 이천오백 원이었던 주가가 아, 일단 만 원대 육박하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단기간에 급등세가 연출이 됐다는 점 상당히 일단 부담 요인이 되겠다. 따라서 이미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리스크 관리를 염두에 둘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외국인 투자가들의 매수가 이어지다가 최근에는 매도로 돌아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부분적으로 차익 실현에 나서는 그러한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일단 매물에 대한 압박들에서는 상당히 좀 자유로워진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즉 악성 매물에 대한 부담에서는 자유로워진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런 무엇보다도 오천 원, 육천 원대로 출구해서 거래가 상당히 집중이 됐었고, 이후로는 칠천오백 원대 매물 거래가 집중이 된 구간이 있었는데 이런 가격대를 돌파한 상태 있죠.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쯤에서 봤을 때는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어, 가장 최대 현재 악재는 이미 주가가 급등한 데 따른 부담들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죠. 따라서 어, 일단 급등에 따른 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 시점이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매수에 나서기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때마다 고가의 매도 포인트를 한 번씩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동사기는 오늘 한때 구천칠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대상 중에 만 원대가 마디 가격대죠. 팔, 따라서 이런 점을 감안할 때 팔천오백 원에서 만 원대 사이를 추구를 한 장을 염두에 두면서 만 원대는 상당히 좀 마디 가격대이기 때문에 고비가 되지 않겠는가 보여지는데, 이런 가격대를 추구를 해서 상승 시마다 분할로 매도를 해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 분할로. 앞에서 이제 얘기를 드렸던 대로 동사의 상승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그 삼 대 일 대 삼 보통 한 주당 세 주를 어, 배정하는 무상증자, 그리고 또, 어, 자회사 지분 팔십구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는 메리티의 아이피오 추진, 이런 부분들이 그동안 상승 과정에서 상당 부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어, 일단 그 파티장에서 조금 한 발짝 먼저 빠져나오듯이 추가 상승이 더 이어진다 하더라도 이런 만 원대 마디 가격대 장을 감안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시마다 고가의 분할로 매도를 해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어 일단 그 우리 시청자들께서 매수를 해서 사 분기 이제 한 두 달 반 정도 남았습니다만은 이 두 달 반 동안에 계좌를 크게 불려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를 드릴 종목은 인도 시장에서 아주 대규모 수주와 함께 실적이 퀀텀 점프를 기록할 정도로 대폭적인 어, 호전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 세력들의 매집도 거의 마무리가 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급등 랠리가 임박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반드시 포트에 편입을 해야 되겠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조금 전에 분석을 해드렸던 드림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상승 시에 고가 매도를 해서 이런 종목들로 교체 매매를 해나간다라면 계좌가 보다 좀 더 빠르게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재무구조가 상당히 우수하죠. 부채 비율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에 유보율은 이천 퍼센트 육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할 정도로 재무구조가 아주 뛰어난 상태에 있고 수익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이런 가운데 동사는 그동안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장비 쪽에가 주력 사업이었습니다만은 바이오 장비 쪽으로 다각화에 성공을 했고, 이어서 이제는 이차 전지라든가 로봇 사업 쪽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죠. 사실 이 사업 다각화가 진행이 될 때 기업들이 참 본업이 어려워서 사업 다각화를 다른 쪽으로 추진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에 보면 흐름들이 결국에 종착역이 좋지 않죠. 하지만 본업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가운데서 여타 그 다른 쪽으로 성장 사업으로 사업 다각화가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기업들의 경우에는 꾸준하게 우상향 흐름을 나타낼 수 있는 기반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바이오 장비 쪽으로 성공적으로 진입을 한 뒤에서 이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으로 이제 사업 다각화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기업이죠. 특히나 동사는 이차 전지 쪽에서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어, 무엇보다도 일단 그동안의 그 지분 투자라든가 엠앤에이를 통해서 사실 이차 전지 사업 쪽으로의 다각화를 추진해 왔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스라엘에 기반을 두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개발업체에 투자를 하기도 했고, 지난해는 국내 이차 전지 업체 지분 오십일 퍼센트로 취득을 했었는데, 어, 올해는 여기다가 테슬라라든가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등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 배터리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 지분 투자를 했죠. 어, 관계사 포함을 해서 이 업체에 지분 삼십 퍼센트 이상을 취득을 하면서 이 대 주주로 올라섰는데요. 이런 그 미국 기업이 인도 시장에 본격적으로 사업들을 추진하면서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콩고물들, 즉 그 수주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대규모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인도의 경우에는 전기차 판매가 전체 차량 판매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지만 어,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인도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와 같이 인도 전기차 시장 성장과 함께 동사도, 어, 수주가 아주 대규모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동사의 이차 전지 내재화 설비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인도 시장에서 조 단위의 수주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게 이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 언급을 했던 그 이대주로 등극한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인도 시장에 일단 사업들을 추진해 나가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수주, 어, 금액이 따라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대규모의 매출 증가와 함께 실적도 큰 폭으로 호전이 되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이런 기업이 이제 주가가 급등을 한 것이 아니라 바닥권에 다져가면서 세력들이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야 되겠다라는 점을 강조해야 되겠는데요. 어, 사실 지표상으로도 차트상으로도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트를 잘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아, 이 종목 벌써, 어, 일단 누군가 손을 타고 있구나, 어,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에 거래량 아주 심상치 않죠. 수개월 동안 박스권에 가다 놓고 움직이면서 거래량은 대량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이 과거에도 진행이 됐죠. 과거에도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됐는데 이천십오 년대만 하더라도 이천 원대였던 주가가 아, 무려 열 배 이상이나 폭등을 하면서 열세 배 이상이나 폭등을 하면서 이만 팔천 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죠. 이런 그 매집 이후에 시세 폭증 현상이 나타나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급등의 급락 파동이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 년대 이후 들어서 오천 원대가 역시 강력한 마지노선 역할을 했죠. 이런 지지선으로 작용하는 모습을 이번에도 보여줬고 역시 일단 바닥에서 탈출하면서 이제 상승 초기 국면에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하단에서 중장기동 평균선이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칠천 원대는 역시나 마지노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현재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줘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동사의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상단의 매물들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일단 매물이 두터우면 큰 시세가 어렵다는 것이 평범한 시세 진리인데 매물이 별로 없죠. 따라서 한번 세력들이 탄력적인 상승을 이끌어내기가 아주 쉬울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줘야 되겠죠. 비중은 기본적으로 동사에 대해서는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매수를 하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해서 종목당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투자를 하면서 종목 수만 일곱, 여덟 개 또는 심지어 열 개 이상씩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종목이 많은 분들이라면 반드시 시장의 중심에 있고 또 확실한 상승의 명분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이런 종목들로 한 두세 종목 정도만 압축을 해서 매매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수익도 크게 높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종목은 충분한 상승 명분을 갖추고 있다고 했죠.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는 역시나 과감하게 매수에 나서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겠죠. 매수 비중, 매수 가격은 현재 가격이 구천 원 정도 됩니다만 구천 원부터 조정을 받을 때마다 분할로 매수를 하자. 구천 원부터 칠천오백 원까지, 칠천 원대가 강력한 마지노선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분할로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어, 평균 가격은 한 팔천 원 정도 초반 정도만 되지 않겠느냐. 평균 매수 가격은 뭐 팔천 원 정도 초반 정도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목표 가격은 동사의 경우에 일단 만 오천 원대에서 한번 걸리는 자리가 나옵니다만 기술적으로 물량들이 크지 않죠. 그래서 이런 가격대는 가볍게 돌파하고 이런 물량들 해결하려면 주가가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충분한 명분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만 원대를 돌파하면서 이만 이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런 종목 가지고 한 사오십 퍼센트 비중을 실어서 더블 정도 수익을 올려준다면 바로 계좌의 앞자리 숫자가 바뀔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그동안 손실이 컸던 분들, 또 빠르게 계좌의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 종목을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어, 일단 종목에 대해서 보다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싶으신 분, 아, 관심을, 관심 가지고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자세하게 또 종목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비하인드 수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에스지경제연구소에서는 모두 무료로 정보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